이번 여름방학 점핑 이벤트 시작되었죠. 저도 부캐릭터를 키워보겠습니다. 이벤트 캐릭터 생성, 아예 새 캐릭터로 키워보겠습니다. 와, 캐릭터 직업 존나 많네. 지금 던파가 육십칠 개나 있어요, 직업이. 족지스의 선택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거 한 일 년 전인가 그때부터 정해놨었어요. 정답은 남건어 커맨더 가겠습니다. 컨트롤 에스오에스 장지야. 근데 생각해둔 닉네임이 있어서, 아, 이거 되려나? 크리스 카일. 와, 이게 있네. 아, 이게 미군의 실제 전설적인 저격수 있어요. 영화로도 나온 아메리칸 스나이퍼라고. 그분의 이름인데 저격수 느낌으로 그거 하려고 했는데 와, 이게 있네. 하긴 너무 유명해가지고. 제가 이번 여름방학 점핑 캐릭터를 커맨더로 지정한 이유는 커맨더한테 근본 스킬 닐 sniping 있잖아요. 그러니까 X키를 누르면 단발로 이렇게 쓸 수 있고 Z키를 누르면 이렇게 연발로. 이게 로곤 소프터라는 낭만 뒤지게 없는 쓰레기 스킬로 바뀌었다가 하도 사람들이 닐스처 옛날 그때 시절 그립다 해가지고 다시 리턴드 스나이퍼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그게 저번에 개편이 돼가지고 대령 저격 소총이라는 탈리스만을 끼면 이런 존나 멋진 저격 one shot one kill 한발 스킬로 바뀌어요. 저는 이거 처음 봤을 때부터 하고 싶었어요. 존나 멋있잖아요. 총알에 딱 닐스 얼굴 비치면서 삥 빛나고. 이 닐 sniping 몰빵 커맨더로 해보고 싶었어요. 낭만 뒤지잖아. 당연히 실성능이 안 좋은 거 알아요. 커맨더 십 갈개 그거 알아요. 하지만 던파는 낭만. 당연히 낭만 픽 가야지. 그리고 닐스가 설정이 존나 멋있어요. 카르텔이 서부 무법지대를 아예 자기 손아귀에 넣으려고 반항하는 애들 싹 다 숙청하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 착한 자경단 애들이 그 카르텔한테 맞서 싸웠었는데 원래 괴멸당할 뻔했었단 말이죠. 잘 버티다가 그때 당시 닐스가 자기도 참여하게 해주세요 했었는데 나이가 너무 어려가지고 안 받아줬어. 그러다가 불리했던 그 자경단에 엄청 훌륭한 저격 실력으로 역전시켰던 게 닐스의 활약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정식 단원으로 받아줬었는데 그런 멋진 스토리도 있어요. 커맨더는 머스켓이 근본이지. 옛날 커맨더 원래 머스켓이었는데, 아, 오랜만에 머스켓 탕탕탕 하니까 재밌네. 바베큐 따다다다다다다당. 근데 바베큐가 옛날 감성이 아니다. 총알이 너무 굵어졌어. 옛날에는 더 얍실했는데. 다다다다다. 옛날 피씨방에서 바베큐 소리 존나 많이 들렸었는데, 나 던파 처음 했을 때는. 그때 던파 쌉 인싸게임 시절이라. 초딩들이 맨날 화염방사기 레스본 바비큐 따다다다당 이 피씨방에 울려 퍼지고 그랬어요. 님들 제 손이 고고건 반동이 심한지 안 심한지 한번 봐주세요. 어때요? 이 정도면. 씨발 시, 씨발. 아, 너무 많이 흔들린다. 나 딸피라서 안되겠다. 이 정도면 마스터 던전 못 깨.
오, 이 새끼 명속성 스킬 복사하는 거 보소? 아직 그 패턴 그대로 있구나. 옛날에 위스프 낸탄이랑 복사해가지고 명속성 딜러 전멸시키고 그랬는데. 아이고, 진스피파이어 아바타를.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아싸. 오, 뭐야 이거 B타입? 오, 잠깐만, 이건 아직 입을 수 없어. 아니, 일차항상도 안 한 찐따 새끼가 벌써 진각상 아바타를 입는다고? 이건 안돼. 이거는 낭만 위반이야. 어, 네이팜탄. 오, 드디어 왔다. 내가 이거 배우려고 이 캐릭터 키웠다. 가자. 이거지. 이게 커맨더고 이게 낭만이지. One shot one kill. 지렸다. 탕탕탕탕탕탕. 어? 한 방에 안 죽어? 얼씨구? 네이팜. 오, 창공의 형상. 와, 이게 나오네? 옛날에 이거 먹고 싶어도 못 먹는 아이템이었는데. 점프 공격 시 십오 퍼센트 주댐. 미친 아이템. 어, 블랙로즈 배웠다. 오, 와, 근데 닐스 존나 멋있긴 하다. 옛날 안톨레이드 닐스처 생각나요. 이게 옛날 닐스나이핑이 크로니클이 있었잖아요. 강력한 확대 닐스나이핑 크로니클을 입으면 이 탄수가 증가했었어요. 근데 이 닐스나이핑이 시전시야. 그래서 시전했을 때 이 아이템을 끼고 있으면 쓰고 나서는 다른 템으로 갈아 껴도 총알 개수가 줄어들지 않아요. 왜냐? 시전시니까. 말 그대로 시전했을 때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데미지는 존나 안 오르는데 그거를 끼고 풀세트를 껴가지고 탄화를 비정상적으로 존나게 늘려. 지금 보면 존나게 많잖아요. 원래는 한 다섯 발인가 밖에 안 되는데 그걸로 존나게 늘린 다음에 지금 보는 것처럼 다 강력한 특성의 닐스나이핑 되어 있잖아요. 본템 다 갈아 끼면 총알은 크로니클로 증가한 상태인데 데미지는 본템인 거야. 이게 닐스처라는 세팅이었는데 데미지 존나 셌어요. 딜하는 방식이 비정상적이긴 했지만 저도 옛날에 닐스처 해본 적 있어요. 개사기야. 특히나 이 닐스처를 완성시켜주는 무기가 화염의 닐스나이퍼라는 무기가 있었어요. 이 아이템인데 팔십 제 epic musket이었어요.
닐스나이핑으로 적을 공격 시 화속성 추가 데미지, 그 속추데미라고 옛날에 십사 기 옵션이 있었는데, 그래서 화속성 시너지 마도학자 이런 애들 데리고 가가지고 화속강 올라가는 아이템 존나 끼고 닐스 갈기면 데미지 개셌는데. 흑화사 형님인가? 여기서는 각성기로 끝내버리죠. 와, 근데 블랙로즈 존나 예뻐졌다. 그리고 옛날에는 데리고 다니는 거였는데 그건 아니어서 너무 아쉽긴 하다. <laughs> 거의 카르텔 여군이네. <laughs> 옛날에 블랙로즈 이랬었는데, 옛날에는 소환사처럼 소환해서 데리고 다닐 수 있었어요. 옛날에는 블랙로즈 소환해서 데리고 다니다가 한 번 더 누르면 집중포 하는데, 그때 집중포가 끝날 때까지 커맨더가 총 쏘는 자세로 가만히 있었어요. <laughs> 옛날에 그것도 생각나네. 결투장하고 있다가 어떤 스핏파이어 유저가 헉, 님 전화 좀 잠시 닐스한테 전화 좀 하면서 <laughs> 전화 좀 해놓고 닐스 켜가지고 죽여버렸어요. <laughs> 이거 존나 레전드 짤인데. <laughs> 닐스한테 전화 좀. 던파 낭만의 시대. 어? 저격소총 나왔다. 아, 엑스키를 눌러야 발사가 되는구나. 와, 근데 족간지네? 뭐시고? 칙칙 뻥! 헤드샷. 명성 삼만, 뭐야? 이거 했는데 삼만 팔백구십삼이 됐어? 클리암이랑 크리쳐 이런 것도 아예 안 꼈는데? 딱 이 스핀까지만 돌까? 뻥!
힘을 과신한 자는 힘에 무너지는 법이지. 아무래도 놈의 자존심이 제대로 구겨진 모양이야. 놈의 움직임이 빨라졌다. 가자, 당할 거다. 머리끝이 좀 화가 난 모양이지. 더러운 꼬마 자식. 모두 방심하지 마라. 너희는 어디 가서 웃겨진 표정이신가, 이 해롱 나으리. 조금만 더 힘을 내면 놈을 제압할 수 있을 거다. 물러서지 마!
오호호호호. 오호호. 와, 재밌는데? 구 캐릭터들에 있는 커스텀 에픽 싹 다 초월해가지고 조만간 사십오 제 극 몰빵 세팅의 핵 닐스나이픽 진짜 one shot one kill 한번 보여드릴게요.